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십 세대 아이파이브와 천팔십 티아이의 조합입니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인텔 아이파이브 일공사공공에 메모리는 디디알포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팔십 티아이입니다. 네, 현 사양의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이메일을 열고 있네요. 네, 현재 종합점수 이만 이천팔십삼 점으로 굉장히 높은 수치인데요. 네, 왼쪽 밑에 그래픽카드 점수는 따로 이만 팔천오백삼십 점입니다. 네, 과연 배그에서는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 현재 환경 설정의 옵션은 사양이 높다 보니까 삼트라 국민 옵션으로 시작을 하되, 어, 중옵, 상옵, 울트라까지 제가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프레임은 미쳤습니다. 네, 삼백 프레임을 넘어섰는데요. 네, 과연 천팔십 티아이 아직까지도 수많은 비제이분들이 사용하는 그래픽카드인데요. 네, 당시에 최고였죠. 사실 알티엑스가 나오기 전까지 천팔십 티아이를 넘보는 그래픽카드는 네, 현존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그 명성만큼이나 네, 천 시리즈 중에 끝판왕 천팔십 티아이, 네, 현재 프레임을 씹어 드시고 계십니다. 어, 저는 사실 천팔십 티아이를 두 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보통 그, 네, 씨피유 테스트할 때 사용하려고 네, 천팔십 티아이를 동일한 제품으로 두 제품, 네, 파운더스 에디션 모델 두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디자인 굉장히 멋있어요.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티엑스 천팔십 티아이. 네, 굉장히 멋있죠? 네, 이렇게 다른 화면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좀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네, 모니터 세팅 말이죠. 네, 다들 잘 보이시죠 이제? 네, 현재 산옥에 안개가 끼어있는 상, 안개가 없네요 전혀. 네, 프레임은 네, 낙하 프레임이 이백을 넘어서는 괴이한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실내에서 프레임이 막 삼백을 찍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 굉장히 좋은데요. 역시 과히 네, 천 시리즈 끝판왕인데요. <clears throat> 네, 프레임이 이백 이하를, 네, 이백 이하를 보여주지를 않는군요. 애초에 그냥. 뭐 파밍할 때야 당연히 프레임 드랍이 발생하는 건 맞는데요. 현재 뭐 플레이, 네, 플레이하는 동안에는 프레임 드랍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프레임을 씹어 드시고 계세요. 천팔십 Ti님께서. 네, 현재 필드에서 프레임은 이백이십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네, 지금 현재 국민 옵션인 상태입니다. 많게는 이백삼십을 찍었습니다. 왜 다들 천팔십, 천팔십 Ti 이렇게 얘기하시는지, 네, 다들 보이시죠? 네, 엄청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사롭지 않은 녀석입니다. 네, 분이죠. 예사롭지 않은 분. 네, 중옵 가보겠습니다. 네, 중옵 가니까 프레임은, 네, 그래도 이백을 넘어섭니다. 천팔십 Ti는 함부로 건드리셔서는 안 되는 그런 그래픽카드 같은데요. 근데 현재 아직 살라 그러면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는, 네, 아마 파운더스 에디션 모델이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그 정도면 이공육공 가격하고 비슷한데요. 이공육공보다 네, 훨씬 더 네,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환경 설정 옵션을 네, 중옵에서 네, 상옵으로. 네, 총 쏘는 게 굉장히 허접한데요, 이분. 네, 카구팔 소리도 근처에서 들렸었죠. 네, 현재 상옵으로 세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네, 프레임은 많게는 이백 프레임 가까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근처에 적이 있습니다. 아, 네, 저기 있네요. 네, 앞쪽에, 이 건물 앞쪽에 있습니다.
네, 카구팔 소리도 들었는데, 네, 카구팔님은 어디 계실까요? 네, 카구팔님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저격이다 보니까 산 쪽에 있겠죠. 네, 이 맞은편 산 쪽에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위치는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이제 환경 설정, 아, 상옵인데도 이제까지, 아, 네, 상옵으로 아까 바꿨었죠. 근데도 이백 프레임이 넘었었는데요. 네, 이제 all ultra 한번 지켜볼까요? 네, 현재 천팔십 Ti 뭐 성능은 그냥 괴물입니다. 괴물. 네, 근처에서 총소리가 들렸는데요. 카구팔 소리입니다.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laughs> 제가 지금 헤드셋을 끼지 않아가지고 분명히 근처인데, 네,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현재 울트라로, 네, 프레임은 백육십 대 가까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창고 쪽 같은데요? 네, 창고 한번 가볼까요? 창고? 네, 프레임은 지금 이백 가까이도 나오고 있습니다. All ultra예요. 지금 현재 all ultra. 네, 더 높일 수도 없습니다. 화질의 최고봉 all ultra.
이 근처인데, 아, 네, 저 앞쪽에, 네, 적을 발견했습니다. 네, 에이아이인가요? 아니면 사람인가요? 아마 저분이 제거를 안 했다면 한 분이 더 근처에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무시하고 제 갈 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ten 팔십 Ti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이분의 실체. 아, 네, 저 앞쪽에 또 적이 있습니다. 아마 숨는다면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아니겠죠. 숨었습니다. 이분은 에이아이 아닙니다. 저를 봤고, 네, 그래서 숨었습니다. 근데 행동으로 봐서는 <clears throat> 에이아이 같은데 말이죠.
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프레임은 백팔십 도 넘어서는 상황인데요. 현재 all ultra로 이 정도면 뭐, 네, 남부럽지 않은 그래픽 카드죠. <laughs> 네, 카드죠. 이 정도면. 네, 이제 제가, 네, 죽어야 되는데요. 뭐 이왕 하는 김에 치킨 한번, 네, 먹여드릴까요? 네, 저는 치킨을 사실 예전에는 좀 먹었는데 말이죠. 근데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네, 치킨 먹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지금 현재 생존자는 스물여덟 분 남아 계시고요. 네, 저는, 네, 죽고 싶은데 죽지를 못하는, 네, 그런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빨리 총소리가 나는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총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필드에서 프레임은 백오십 대에서 <clears throat> 백육십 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ten eighty Ti. 네, 굉장히 좋습니다. 뭐 좋다라는 말을 뭐 계속해도 좋긴 좋으네요. 좋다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이게 one man squad다 보니까 적이, 네, 꽤 보일 텐데요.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부 다 서클 안으로 들어가는 건지. 네, 근처에서 총을 쐈습니다. 아마, 네, 팀원이 있다면 어디 어디 위치에, 네, 적이 있다라고, 네, 말을 하고 있는 상태겠죠.
네, 다행히 네, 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자기장 근처에 적들을 네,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저쪽에 있습니다. 지금 나무 뒤에 숨었는데요. 네, 기절한 것으로 보아 <clears throat> 팀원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현재 생존자는 열세 분입니다. 제가 아까 그분을 어디서 쏴서 죽였을까요? 여긴가요? 네, 총알을 좀 먹어야 되는데 말이죠. 아, 오토바이군요, 오토바이. 네, 시력이 나빠서 오토바이를 적으로 간주하고. 아, 네, 이렇게 안타깝게 가는군요. 네. 네, 이렇게 테스트를 네, 어, 오랫동안 진행을 했는데요. 어, 굉장히 잘 돌아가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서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